안녕하세요. 한국체육대학교 황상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탠덤 싸이클 기초에 대해서 열심히 연습하셨나요? 오늘의 주제는 실전 라이딩입니다. 라이딩에 필요한 주의사항 그리고 안전수칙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한강까지 라이딩 하기를 주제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출발!
주행 시에는 휴대전화 및 음악 감상을 하지 않도록 합니다. 횡단보도에서는 사이클에서 하차하여 끌고 보행하도록 합니다. 모든 교통신호는 꼭 지키도록 합니다. 자전거 도로에서는 이십 킬로미터의 안전속도를 준수하도록 합니다.
어, 잠깐 정지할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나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전거 도로에서 사람이 보행하는 상황일 때는 보행자가 우선입니다.
드리고 출발할게요.
네.
네, 다시 출발할게요. 아, 왼쪽, 왼.
스토커는 항상 파일럿의 안내에 귀 기울이도록 합니다. 야간에는 전조등과 후미등을 켜고 주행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우리 어디로 가볼까요?
어, 저 한강공원 가보고 싶은데 한강공원 가도 될까요?
그러면 한강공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음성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말씀해주세요.
한강공원.
아, 근처에 잠실 한강공원이 있어요. 거리는 자전거로 십칠 분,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린다고 해요. 우리 옛날에 올림픽공원 청계천 따라 간 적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아, 거기 예전에 갔었던 거 기억나요. 그럼 우리 얼마나 걸리는지 어떻게 가는지 확인했으니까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좋아요. 출발하죠.
운동화와 트레이닝복을 입은 상태로 실제 라이딩 전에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그리고 장갑, 헬멧과 고글과 같은 보호구의 착용 상태를 확인합니다. 지금부터 라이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와, 왼쪽에 갈대도 있고 낙엽도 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 지금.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신나요, 지금.
와, 새들도 지저귀고 아주 완벽한 가을 날씨인 것 같아요.
와, 대박. 새소리 저도 들려요.
저희 이제 도착했으니까 아까 약속했던 대로 오른쪽으로 먼저 내려볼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네, 내려주세요.
내리겠습니다. 내렸습니다.
네, 저도 내리겠습니다.
네.
목적지에 도착하여 하차 시에는 파일럿의 안내에 따라 하차하며 적절한 위치에 사이클을 주차하도록 합니다. 다시 출발하기 전에 음료를 마시며 적절한 휴식을 취합니다. 출발지에 복귀를 완료한 뒤 파일럿의 안내에 따라 전과 같이 하차하며 적절한 위치에 사이클을 주차합니다. 주행을 완료한 파일럿과 스토커는 서로 피드백을 교환합니다.
와, 저희가 드디어 한강에 다녀왔어요.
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정말.
저도 오랜만에 원거리 라이딩을 했더니 너무 상쾌한 기분이었습니다.
오늘 강바람을 간만에 쐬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gasps> 그러면 혹시 제가 주행하면서 아쉬웠던 점이나 불편했던 점이 있으실까요?
아, 전반적으로는 다 좋았는데요. 어, 조금만 더 천천히 방향 이동할 때 왼쪽, 왼쪽, 왼쪽 이렇게 주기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혹시 더 불편한 점은 없으셨나요?
네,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어요.
그러면 제가 다음에는 그거에 꼭 더 주의를 해서 더 즐거운 라이딩이 되도록 신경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